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최근 들어 정신질환 관련 드라마가 많이 방영이 되고 있는데요. 환청이나 환시가 있는 조현병을 연기했던 조인성이나 또 지성이 연기했던 다중인격 장애도 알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정신과에 오시는 사람 중에서 어, 우울이나 불안감 때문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최근에 이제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조현병이나 뭐 다중인격 장애와 같은 좀 심각한 질환을 다뤘기 때문에 어, 정신과를 방문하거나 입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심각한 정신질환이 있는 것처럼만 이제 느껴질 수 있는데, 실제로는 정신과 외래를 방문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뭐 가벼운 우울증이나 불안 혹은 뭐 불면증과 같은 그런 문제들로 해서 이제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어, 또 뭐 이게 생활을 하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서 이렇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서 뭐 일시적인 적응장애를 겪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좀 가벼운 문제로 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아, 그러면 또 정신과 약을 먹으면 뭐 바보가 된다, 또 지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인지도 궁금한데 어떤가요?
예, 그런 이제 인식이 생긴 것은 과거에 어, 정신질환에 사용, 사용되었던 그런 약물들이 굉장히 부작용이 좀 많고, 아, 그래서 이렇게 약을 먹으면 사람이 굉장히 졸려서 어, 이렇게 잠을 많이 잔다든지 아니면 몸이 좀 뻣뻣해지고 해서 뭔가 좀 이렇게 움직임이 둔해지고 뭔가 좀 음, 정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사람처럼 보인다든지 하는 그런 이제 에, 과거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인식이 좀 생기게 됐다고 보는데, 실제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약들은 부작용도 훨씬 줄어들어서 이렇게 복용하면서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별 지장이 없고, 또 약효도 이전에 나왔던 약들에 비해서 뭐 상당히 개선된 그런 효과들이 있어서 증상을 많이 편안하게 하고, 약을 먹는 분들이 오히려 더 그 약을 먹기 전보다 활발하게 일상생활을 잘하고 대인관계를 잘해서 어, 그런 인식들은 이제 많이 없앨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선생님 실제로 진료 보는 사람 중에서 어, 좋아져서 약물 복용을 끊는 사람도 있나요?
예, 그렇죠. 실제 그 우울증이나 불안증과 같은 이런 비교적 가벼운 그런 병의 경우에는 어, 뭐 일 년 이내에 예, 좋아져서 약을 이제 끊고 병원에 더 이상 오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알고 있는 공황장애 같은 그런 병들도 물론 이것 이제 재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어, 상당히 오랜 기간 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뭐 길게 봐도 한 일 년 내지 한 이 년 정도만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증상이 좋아져서 약을 더 이상 먹지 않고도 일상생활을 하는데 별다른 지장이 없습니다.
그 정신질환을 앓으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시작이 어떻게 되며 또 이게 유전적인 영향도 있는지 또 특정한 사람만 또 그 병에 걸리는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어, 우선 그 정신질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어, 나도 저런 문제가 좀 있었던 적이 있는데 라는 뭐 그런 생각. 그래서 나도 정신질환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하기도 하시고, 또 전혀 반대로 어, 정신질환이라는 거는 어떤 특별한 어떤 문제를 가진 특별한 사람들만 생기는 그런 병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나 주변 사람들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생각을 하기도, 이런 극단적인 서로 다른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뭐 그것들이 다 이제 옳다고 볼 수가 없겠죠. 우선 보통 보면 정신질환은 뭐 누구나 갖고 있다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제 바쁘게 살아가고 이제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일시적으로 잠깐 좀 우울해지거나 뭐 불안해지거나 이런 식의 그 가벼운 정신질환의 증상을 경험하고 하- 지나가는 것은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할 수 있다고 돼 있고요. 그래서 그 조사에 의하면 전 인구의 어, 많게는 한 십오 퍼센트, 뭐 더 많이 보는 경우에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평생에 한 번 정도는 정신질환으로 진단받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증상과 어려움을 경험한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주 가볍게 일시적으로 이제 앓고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건데, 실제로 또 그렇지만 이제 중증의 정신질환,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정신질환이라고 생각하는 그 중증의 정신질환의 경우에는 뭐 그것도 상당히 생각보다는 그, 그런 병을 앓는 사람들이 많아서 뭐 적어도 영 점 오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는 평생에 한번 그런 증상을 경험한다고 돼 있는데, 이제 그런 병이 발병하신 분들의 경우는 음, 유전적인 요소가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환경적인 요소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그 원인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유전적으로 그런 어떤 에, 유전자를 좀 이렇게 이어받은 분들이 조금 더 그럴 위험성이 많은 것이 사실이고, 어, 그렇지만 그, 그런 분들도 어, 이렇게 일생 동안 자기 건강 관리를 잘하고 스트레스를 관리를 잘하면 뭐 전혀 발병하지 않고 이제 에, 살아갈 수도 있고요. 또 이제 그런 에, 유전적인 이제 위험성을 가지신 분들 중에서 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다 보면 그 중에 일부가 이제 그런 에, 병의 증상을 발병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나 그렇게 발병을 하게 되더라도 상당히 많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앓고 지나가는 거고요. 정말 이제 뭐 아주 긴 시간 평생에 걸쳐서 그런 질병 때문에 에, 좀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은 상당히 소수라는 것들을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러면요. 이렇게 그 정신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어, 쉽게 병원을 찾지 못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치료를 미룬다거나 또 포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는지 실제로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예, 실제로 병원에, 병원을 찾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어, 이게 정신질환으로 진료를 받는 게 이렇게 의료보험에서 그 적용이 되는지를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십니다. 근데 어, 다른 뭐 여타의 어떤 신체 질환과 마찬가지로 어, 정신적인 질환의 경우에도 똑같이 의료보험에 적용을 받아서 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뭐 정신과적인 이런 치료나 이런 것들은 수술을 받는다든지 무슨 아주 비싼 무슨 항암제나 이런 것들을 쓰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약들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큰 부담을 갖지 않고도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입원을 하게 되면 그 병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비용이 이제 지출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검사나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고 해서, 그렇지만 외래로 다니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예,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단지 이제 아주 만성의 중증 정신질환을 앓게 되는 경우에는 그 병의 치료가 굉장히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누적되면 상당히 큰 좀 부담으로 좀 다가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제 그거는 뭐 어떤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그런 만성적인 질환을 앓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어, 이렇게 단기간 내에 아주 큰 어떤 부담을 갖는 것은 예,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럼 선생님, 제가 어떤 특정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 음, 수면 장애도 오고 신경쇠약도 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병원부터 가기 전에 또 어떤 도움받을 수 있는 기관이 있는지 또 지역사회에 그런 것들이 존재하는지도 궁금하고 해서요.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이제 뭐 그런 증상들이 좀 심해지면 당연히 이제 병원을 찾거나, 그래서 병원에서 뭐 약물을 처방받는다든지 아니면 상담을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게 되겠는데, 사실은 그런 증상이 이렇게 아주 심하지 않고 어, 좀 가볍게 그런 좀 불편감을 느끼고 있을 때에 어, 정신과 병원을 먼저 찾는다는 게 상당히 좀 마음의 부담이 되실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어, 그 우리 지역마다 되게 이제 보건소와 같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정신건강증진센터라고 해서 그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자신의 정신적인 어떤 문제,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 좀 상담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시면 어, 본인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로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도 가볍게 평가를 받아보고, 뭐 이렇게 좀 짧은 상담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도 해결할 수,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면 그런 기관을 통해서, 그런 상담을 통해서도 해결을 될 수가 있겠고, 만약에 조금 더, 어, 좀, 좀 더 정확한 그리고 좀 어, 약물 치료나 이런 치료가 좀 필요한 경우가 된, 해당된다면 그곳에서 이제 그 안내를 받아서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기관에 에, 연계가 돼서 이렇게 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문제들을 느낄 때에 그냥 속으로만 앓고 또 이걸 병원에 가야 되나 이렇게 그냥 고민만 하지 마시고 먼저 한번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고 그걸 통해서 어, 내가 정말 병원 치료까지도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